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니원입니다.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The Bermuda Triangle에 관련된 건데요. 이 영상은 좀 이게 제가 가로로 돼 있어가지고 제가 사진을 찍느라, 네, 제가 이거 유튜브인 거 알지만 실수 제가 가로로 했습니다. 불편하시다면 이 영상 안 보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The Bermuda Triangle인데요. 유튜브에도 엄청 뜨는 이 기이한 현상. 도대체 이게 도대체 뭐길래 사람들이 되게 이걸 외면하는지 오늘 그 궁금증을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영어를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바로 The Bermuda Triangle. 아, 제가 자꾸 발음이 안 돼요, 이게. The Bermuda Triangle. 네, 영어 발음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바다에서 일어나는 기이한 현상일까? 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는데요. 네, 여기서 아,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교재는 이 교재고요. 꼭 사드리면 괜찮겠습니다. 아, 그리고 안 사드리셔도 돼요. 제가 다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말하고 싶은 것은 이 기이한 현상이 왜 일어나는 것이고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파헤쳐 봅시다. 네, 일단은 1945년 우리 광복절이 광복한 날이죠. 네, 광복절. 네, 꼭 기억하시고요. 네, 일단 1945년에 미국 군인들, 네, 군인들 비행기가 그 Bermuda Triangle이 일어난 대로 비행을 갔어요. 근데 이제 여기, 아, 제가 안 네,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In 1945, five U.S. Navy planes called Flight 19 took off from Florida and never came back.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근데 이제 미국 군인들 이제 훈련하죠? 네, 정확히 네이비를 그렇게 표현할 수는 없지만 일단은 군인들이라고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군인들이 이제 비행을 하러 갔는데 The Bermuda Triangle이라는 현상을 만나 아예 그 파도 속으로 떠밀려 갔다고 합니다. 보여드릴게요. Bermuda Triangle. 네, 이렇게 기이한 현상이 있는데 여기 잘 보시면 뭔가 하얀색 안개 같은 거.